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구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일월 십팔일 목요일 말씀, 마태를 부르심과 금식 논쟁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니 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요, 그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걸 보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죠. 여기서 마태는요, 어, 이 마태복음의 저자인 거죠. 이 저자가 어떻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따르게 되었는가에 대한 아주 간략한 내용이 소개되어지고 있어요. 저는 이 마태복음만 예전에 처음 읽으면서 굉장히 의문이 있었던 게 있었어요. 보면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그러잖아요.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어요. 자기 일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 앞뒤 정황도 없이 이런 거예요. 가, 가까이 가셔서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뭐에 홀린 것처럼 벌떡 일어나가지고 예수님을 따라요. 이 맥락이 없어요. 아, 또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요, 또 다른 제자를 부르는, 부르시는 장면이 나와요. 어, 그, 그 베드로와 그의 동생 있죠. 그 아, 안드레, 그리고 또 요한과 야고보가 있단 말이에요. 그들을 부르시는 거 보면 뭐 내용이 없고 맥락이 없어요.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그 바닷가에서 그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세요. 어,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더니 아니 그물을 깃고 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뭐에 홀린 사람처럼 예수님 따라가고, 또 요한과 야고보도 마찬가지예요. 또 그들을 대, 그 쫄쫄쫄 따라올 거 아니겠어요? 그 가다 보니까 얼마 가지 않아서 요한과 야고보도 그 그물을 그 아버지와 배에서 그물을 깃고 있는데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했더니 또 뭐에 홀린 사람처럼 벌떡 일어나가지고 예수님을 아버지와 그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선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한 개인만 보더라도 예수님 믿고 따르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저도 목사가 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어, 예수님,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서 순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그 이전에 예수님 믿기도 어려웠고 말이죠. 아, 그런데 여기서 보면 우리가 또 전도할 때도 그래요. 누굴 전도할 때 여러분 지나가시다가 따라오세요. 우리 같이 교회 가십시다. <laughs> 예수 믿으십시다. 하면 그 사람이 뭘 하고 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따라 나옵니까? 뭔 소리 하냐고 또 막 그럴 텐데, 아니 그런 맥락도 없이 그냥 우리는 전도하기도 힘들어. 그리고 내 자신이 결단하여서 예수님 따르기도 힘들어. 그런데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또 이 마태한테는 나를 따르라 했더니 이 사람이 자기 하던 일을 다 멈추고 벌떡 일어나서 따르네. 아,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예수님은 뭔가 달라. 예수님은 뭔가 달라. 어, 우리랑은 다르니, 아니 뭐 마, 말씀 한마디 뭐 다 따라 나서지. 어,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물론 그렇기도 하겠죠. 그런데 어, 마태복음에서는 이제 마, 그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이 말씀을 어, 그 이 말씀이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 맥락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구구절절한 설명이 다 필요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내용을 아는데 줄거리만 얘기하는 거지 뭐 자세한 내용까지 얘기를 합니까? 근데 다른 성경을 보니까 오늘 말씀에서의 의문이 다 사실 풀려요. 그 다른 복음서하고 연관해서 보면은 어 뭐 마태 마 그 아니 요 요한과 야고보, 베드로와 그 안드레 이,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오늘, 오늘은 미뤄두고 이 마태라고 하는 사람은요, <clears throat> 뭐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에 보면 이 사람의 본명이 나와요. 레위 마태라는 얘기가 나와요. 레위 마태. 여러분, 레위 하면은 딱 연상되어지는 대상이 있죠. 종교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목사, 목사나 선교사 집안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레위 하면은 레위인들은 그 제사장 나오죠. 그리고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주 특화되어져 있는 그 사람들이 그 지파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이름을 지어줄 때 레위라고 이름 지어줄 때에는 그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 자식에 대해서. 오늘날도 보면은 이런 이름을 가진 사람들 많잖아요. 뭐 조다윗, 그리고 뭐 김바울, 그리고 요한, 또, 또 어떤 이름이 있을까요? 하여간 뭐 그렇게 성경 인물의 이름을 자식에게 지어줄 때 이 아이가 아 이렇게 바울처럼 어, 혹은 요한처럼 뭐 이렇게 또 다니엘처럼 이러한 사람이 되어졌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충성되고 신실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참사람이 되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그 이름을 지어준단 말이에요. 여기서 마태라고 이름이 나왔지만 그 사람의 본명이 레위예요. 그 아버지의 염원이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라면서 이 사람이 레위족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세리가 되어졌는지 모르겠어요. 이 세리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오늘날에는 존경받는 그리고 다 선호하는 직업이겠지만 이 예수님 시대의 세리는 이 민족의 반역자이고 그리고 그 동족을 탈취하는 자로 여겼단 말이죠. 로마의 그, 그 이 권력을 얻고 그 자기 동족의 그 등에 빨대를 꽂아서 피 빨아먹는 족속, 사람이 그 가죽을 뒤집어 쓰고 사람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어떻게 저런 짓을 하고 먹고 살 수 있느냐? 어? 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주 멸시하는 직업을, 그러나 돈은 많이 벌었어요. 권세도 있단 말이죠. 그러나 동족에게 버림을 받아요. 치명적인 것은 무엇이냐? 그의 본명이 레위임에도 불구하고 회당에 가서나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릴 수 없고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왜? 어, 그는 민족의 반역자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라고 여겼기 때문에 저런 인간은 교회에 드릴 수 없다. 이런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저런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저런 그 주정뱅이나 저런 그 알코올 중독자나 혹은 저런 동성연애자나 혹은 저런 건달들이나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기피하는 대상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예배, 어? 이 거룩한 예배에 올 수 있냐고, 어? 술 냄새 피우고 담배 냄새 피우고 그리고 문신이 새겨져 있고 옷은 그냥 어? 예의 없이 입고 하면서 저런 자들은 교회에 오면 안 된다고, 교회 분위기 해친다고, 예배 분위기 해친다고 이렇게 여길 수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말씀을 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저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아셨을까? 그러니까 예수님이니까 아셨겠죠. 사람의 마음을.
이 레위 마태는 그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가 비록 그 시대적 어두운 상황이죠. 그 유대인으로서 뭘 해먹고 살 수가 있겠어요. 레위인도 그 티오가 있는 것이고 어, 거기서 먹고 사는 것도 힘들고 어떻게 살다 보니 그가 세리를 하고 있었던가 봐요. 그러나 그 일이 잘 풀려도 어, 그 마음속에 늘 목마름이 있었던 거죠. 내가 이렇게 하고 먹고 살 사람은 아닌데. 그러나 너무 멀리 와버렸어요. 다시 되돌아갈 수가 없어요. 돌아가고 싶어도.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어떻게 들려옵니까? 예? 창녀도 예수님께서 가셔서 내가 너에게 죄를 묻지 않겠다 하고 돌아가서 더 이상 죄 짓지 말라 하고 사람들 돌팔매 하려고 하는 것도 막아주시고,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가난한 자를 돌아보시고 어? 귀신 들린 자, 나병 환자 다 부정한 사람들이라 사람들이 기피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와 뭐 다를 게 있어요. 자기는 돈이, 돈을 더 많을 뿐이지 그렇게 나병 환자나 혹은 그러한 부정하게 여겨지는 그런 사람과 동급으로 취급받는 사람 아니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그 몸에 손을 얹어서 병을 낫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공동체로 들여, 들이시고, 그리고 제자로 삼으시고, 이러한 소문을 듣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서 궁금해했겠죠. 내가 다시 유대 그 저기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 했는데 그분이 메시아라고 소문이 들리고, 나도 나도 용납받을 수 있을까? 나도 회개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시장 한복판을 걸어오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으니 예수님을 몰라볼 리는 없겠죠. 그러나 자기한테 올 거라고 생각지는 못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가시던 길을 쭉 가시다가 방향을 선회하여서 세리가 이를 보고 있는 그곳에 딱 서셔, 서셨을 때 눈이 마주쳤겠죠. 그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그 음성이 그에게 얼마나 기다렸던 말씀이었겠어요. 그래서 그는 하던 일을 멈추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서고, 그리고 자기의 동료들이나 자기가 알던 지인들을 초청해서 나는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선포하고, 그리고 같이 잔치하면서 그들을 예수님께로 이끌었던 것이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얼마나 은혜로운 광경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래요. 너무 멀리 갈 때가 있어요. 나 개인만 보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피값으로 의롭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여정이 내가 너무 멀리 갔다고 생각되어지는 지점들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길이 참으시고 용납하시고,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예수님께서 나를 용납하는 그 사람들을 주변에 붙이셔서 내가 나를 포기할 때에도 나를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기도와 나를 붙잡아줌이 있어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자기 혼자 잘나서 여기까지 온 사람들이 없어요. 목사인 저를 비롯해서도 저도 만만치 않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참으로 아, 나 같은 자가 무슨 신자야? 나 같은 자가 무슨 어? 전도사야? 나 같은 자가 무슨 목사야? 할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깊은 속에 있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아시고 어, 나를 요소 요소에서 붙잡아 일으키신 삶의 여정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용납을 받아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종교 엘리트들 있죠. 여기 바리새인들이 그, 그 광경을 보고 저런 저, 저 사람이 메시아라고 하는데 어떻게 저런 세리를 어, 제자로 삼을 수 있어? 그리고 어떻게 밥을 같이 먹을 수 있어? 같이 보니까 다 세리들끼리 모였네? 어, 저기 창녀도 있네? 하면서 저런 저런 어, 저런 부정한 자들하고 같이 다닐 수 있어? 저런 거 보니 저 사람은 메시아일 수가 없어! 라고 단정을 짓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바리, 그 마태의 초청을 받았을 때 십일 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어, 이리 항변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다 알아차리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 죄인을 부르러 왔고 그리고 의사가 필요한 병자에게 왔다 하여서 그 바리새인들은 의원이 필요 없는 건강한 자요. 그리고 죄 용서함 받음이 필요 없는 의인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들도 역시 죄인이요. 그들도 병자예요. 그런데 스스로는 자기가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그리고 나름 거룩한 건전한 생각을 갖고 산다고 하여서 자기는 특별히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자기보다 좀 못한다고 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늘 어떻게 저런 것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어? 어떻게 저런 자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할 수 있어? 어떻게? 어? 하면서 못마땅하게 여기는 거죠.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예수님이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제사를 원하세요. 그러나 제사를 드리면 다 드려, 다 됐다고. 나는 예배에, 예배에 헌신하는 자라고 해서 그것이 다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을 너희도 함께 가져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 너무 은혜가 되어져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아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요. 하나님께 돌아가고픈 그 마음을 어? 예수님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예배에 늘 주일 성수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뭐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이게 중요하긴 하지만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고, 그런데 오히려 이것이 긍휼한 마음을 닫아버릴 때가 있어요. 왜 저 사람은 성경 읽지를 않아? 왜 저 사람은 기도를 안 해? 왜 저 사람은 맨날 술 취하고, 왜 저 사람은 어, 방탕하게 살고. 그러나 그 이면에 이런 마음이 있어요. 사람이 너무 죄에 물들어서 살다 보면 마음은 하나님께 간절한데 내 몸이 동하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까지도 아신 거예요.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눈에 보일 때가 있어요. 어? 자기의 중독과 자기의 몸에 이미 배어있는 것 때문에 어, 자꾸 넘어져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서는 하나님께 돌아가고픈 마음이 간절하단 말이죠. 그런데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마치 포기하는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포기하지 아니하셨다는 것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그는 내 백성이니 그를 잘 돌봐라, 이런 말, 마음과 말씀을 주신단 말이죠. 그러면 주님의 음성이 곧 결론 아니겠어요? 그 사람의 환경과 삶의 선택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답이 안 나오는 사람인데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이고 당신의 딸이고 아들이래요. 그러면 우리는 더 거기다 토를 붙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를 계속 용납하고 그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계속 제시하고 그리고 기다려주고 또 그가 일어서려고 하면 붙잡아 또 이끌어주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자신의 의를 의지한 채 자신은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다 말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을 원하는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과 예수님의 마음으로 알아보고 그를 기다려주고 끌어주고 붙잡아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하고 아, 너무 중요하죠. 근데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한 마음을 이 지향해야지. 우리가 나는 성경 몇 독 했어, 나는 기도 작정해서 몇 번 했어, 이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새벽에 말씀이 길었네요. 여러분, 어, 주님의 마음을 내게 주소서, 하나님의 시각을 내게 덧입혀 주소서. 먼저는 나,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각에 교만함이 없게 하옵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긍휼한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어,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게 하옵시고, 보이지 않는 손이 되어 붙잡아 일으켜 줄 수 있는 그런 선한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가 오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